오씨. 아, 군인들이 있어 여기. No. No camera? 오케이. 안녕하십니까. 현재 여기는 만달레이입니다. 바간에서 만달레이로 이동하고 나서 이제 처음으로 만달레이를 둘러보려고 하는데, 만달레이가 뭔가 양곤보다 더 잘 사는 느낌이 좀 들기는 합니다. 뭐 차량 같은 거 보면 여전히 오래된 차는 보이는데 신차 같은 것도 많이 보이고 그래요. 양곤에서는 절대 안 보이던 건데 만달레이가 잘 사나? 아무튼 오늘 여기 만달레이를 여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은 오후 시간대고 오늘 하루 아무것도 안 하는 것도 좀 아닌 것 같아서 일단은 그냥 나왔어요. 여기 만달레이가 유명한 곳이 만달레이 왕궁, 그 뒤로 있는 만달레이 언덕이 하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목표는 걸어서 만달레이 언덕까지 가는 걸 목표로 할 거고요. 걸어가는데 한 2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구경도 할 겸 만달레이 언덕에서 일출도 볼 겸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비둘기나 개가 미얀마는 다 뚱뚱해요. 그 이유가 사람들이 밥을 좋아하고 뚱뚱하지 않나 싶긴 합니다. Can I go? Inside. 아, 이렇게. 오케이, 잠깐만. 오씨. 아, 군인들이 있어 여기. 일단 관광지라서 카메라는 안 숨기고 그냥 대놓고 말했거든요. 다행히도 카메라 들었다고 뭘 하지 않네요. 아, 여기는 거의 다 무너져 있네. 아마 지금 복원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냥 딱 봐도 이쪽은 복원된 부분이고 저기 검은스름하게 좀 보이는 곳이 복구가 안 된 것 같아요. 아, 씨. 지금 저기가 만달레이 언덕이거든요. 저기까지 걸어가야 되는데 갈 수 있겠지? 동쪽으로 오니까 들어갈 수 있는 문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나 여기서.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볼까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지갑을 안 가져왔어요. 아씨, 바보같이. 바보같이 지갑을 안 가져왔어. 아, 나. 와, 어마어마한데? 한국에 해태가 있다고 하면 미얀마는 개가 있나? 아니, 늑대인가? 야, 씨. 으리으리한데? 여기부터 아마 만달레이 언덕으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왜 그러지?
Where come from?
코리아.
Korea. They are no walking.
아, so.
일단은 저 길로 갈 수가 없다고 하네요. 다행히도 걸어서 올라갈 수 있는 길은 있다고 합니다. 아까 봤던 이게 개인 줄 알았는데 사자래요, 사자. 개 아니면 늑대인데. 무튼 이 사자 두 개 사이에 올라가는 길이 있다고 합니다. 올라가야 되는데 만약에 여기서 돈을 받는다? 그러면 저는 그냥 괜히 온 거예요, 여기에. 뭔가 맨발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No shoes. Like this. 오케이. 새똥 맞네. 아, 다 똥이야, 다 똥. 아, 나이스. 아, 길이 이 맞아? 올라가는 길이? 지금 시간이 4시 50분이거든요. 올라가는데 40분 걸린다고 하니까 일몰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빨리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산을 싫어해가지고 체력이 거지거든요. 일몰 시간에 맞춰서 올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여기가 맞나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올라가긴 올라가는데 뭐 관광객은커녕 여기 살고 있는 사람밖에 보이지가 않아요. 잘 올라오고 있는 게 맞는 건가 싶네요. 뭔가 노래소리도 들려오고 다 도착을 한 것 같습니다. 와, 지금 만달레이 풍경이 다 보이네요, 저기서. Hello.
မင်္ဂလာပါ Your shoe.
မင်္ဂလာပါ. Shoes.
Yes.
Yeah.
Entrance fees one person 3,000 just.
Have a entrance fee?
Entrance fee, yeah.
생각보다 사람이 많이 없네. 꽤나 멋있네요. 올라올 가치가 있는 것 같아. 자연과 도시가 조금 어울려져 있는 것 같아요. 뭔가 만달레이 해는 좀 다르게 지네요. 원래 바간이었으면 아직까지도 해가 좀 밝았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해가 조금 남아있는 상태에서도 거의 빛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각 지역마다 일몰이 좀 다르네요. 일단 내려갈 때는 택시랑 한번 <laughs> 협의를 좀 해볼게요.
Yeah, two way. Go and come here. Yeah.
40,000.
40?
40.
40.
Yeah.
Yeah, I think it's good. Yeah. 다음 날입니다. 오늘이 또 만달레이에서의 마지막 날입니다. 가고 싶었던 곳을 다 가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만달레이 왕궁부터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등록을 완료했습니다. 어이씨, 좀 빡세게 등록하네요. 일단 여기 만달레이 왕궁 같은 경우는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곳이 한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제가 갈 수 있는 곳도 한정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어? Motorbike? How much? Going and back 5,000? 괜찮은데? 아, 나 아니요. You drive. 아, 진짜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그냥 자전거 하나 빌리고 했습니다. 오토바이 같은 경우는 제가 타는 게 아니라 직원분들이 태워다 준다고 하네요. 아우. 아, 근데 자전거 진짜 오랜만에 타는데? 아니, 자전거를 너무 오랜만에 타는 거라서 아이씨, 운전이 좀 힘드네. 제가 갈 수 있는 길은 하얀색 길이거든요. 근데 어디가 하얀색 길인지는 잘 모르겠네. 일단은 쭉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자전거 빌리긴 좀 잘한 것 같아요. 거리가 가까우면서도 좀 먼 거리 같아가지고 이 뜨거운 햇빛 아래서 그냥 걸어가려고 했으면 좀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만달레이 유적지인데 왜 군인들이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네. 아니면 여기가 테러 위험이 있나? No. No camera? 오케이. Can I go inside? 아, 씨, 아까 깜짝 놀랐네. 이제 군인이 불러가지고 고프로에 있는 이제 영상 다 뺏기는 건가 싶어가지고 좀 쫄았습니다. 근데 다행히도 경고만 하네요. 이 만달레이 왕궁이 저는 유적지만 있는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군사시설도 지금 다 들어서 있다고 합니다. 그것 때문에 오는 길에도 지금 동영상을 찍으면 안 된대요. 그래서 좀 잘 이야기하고 만달레이 왕궁으로 들어왔습니다. 근데 돈을 5,000원 주고 들어왔는데 여기가 왕궁인지 공사판인지 모르겠어요. 지금 다 공사 중인데? 약간 유적지에 온 느낌이 아니라 약간 폐가에 온 느낌인데? 지금 잔디도 봐봐요. <laughs> 하필 다 올라와 있어가지고 관광지가 맞는지 잘 모르겠네요.
혼자 기침하고 난리야. <laughs> 좀 많이 실망인데 이거? 입장료를 왜 받는지 모르겠어. 그나마 그래도 볼만한 곳이 이쪽인데 지금 공사 중이어서 들어가지도 못합니다. 아이씨, 딴 데다 갈란다. 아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네. <laughs> 가시죠.
한 명만?
네, 저 혼자.
아, 혼자만?
네.
예. 다리?
네, 우벤다리.
예, 예.
네네.
제가 한국말로 많이 안 해서 잊어버렸어요.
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요. 이 사람을 어떻게 만났냐면 만달레이 한국말 할 수 있는 미얀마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 사람 중에 한 명이 저한테 기사를 하나 소개를 시켜줬습니다. 보시다시피 한국말도 잘해요. <laughs> 그래서 이분과 같이 한번 우벤 다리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말 왜 이렇게 잘해요?
아니요, 조금만 알아요. 많이 몰라.
<laughs>
한국에서 일했어요. 가봤어요.
진짜요?
예.
한국 어디에서 일했어요?
아, 오산, 오산.
울산, 울산.
네.
울산 돈 많이 버는데?
많이 아니고, <laughs> 친구 고향은 어디예요?
<laughs> 저 고향이요?
네.
저 여수요, 여수.
여수.
네.
경기도요?
전라남도.
어, 전라남도.
네.
아.
<laughs> 다 알아.
제가 경기도.
네, 경기도.
네.
아니,
네, 평택.
경상남도. 경기도는 서울.
오산, 오산.
아, 오산, 오산.
예, 오산, 예.
아, 오산, 울산이 아니라.
여기에 상사 보고 사진 찍고 천천히 걸었어요.
네. <laughs> 아, 알겠습니다.
제가 저쪽에 기다릴게요.
기다릴 거예요?
기다릴게요.
아, 알겠습니다.
전화 줄게요.
네, 전화 줄게요. 네. 아, 한국말이 되니까 너무 편한데? <laughs> 여기가 우벤 다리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긴 목조 다리로 미얀마에서 유명한 다리라고 합니다. 올빼미 아니야, 이거? 올빼미가 있어. 여기 새를 왜 파는 거지? 아, 멋있다. 진짜 한번 올만하네요, 여기는. 아래가 다 보여. 이 아래가 다 보이니까 좀 무섭긴 하다. 괜찮은데? 야, 분위기가 진짜 미쳤습니다. 뭔가 동화 속의 한 장면같이 느껴지네요. 야, 또 여기가 지금 2025년이 아니라 뭔가 1998년도 좀 옛날 느낌이 나기도 합니다. 뭔가 시간 여행하고 좋네요. 옛날에 드라마 중에 전원일기 보면 이런 느낌이 아니었나 싶은데, 어우, 나무도 있고 나무에 사진 찍기도 하고, 와, 느낌 있다 저기는 진짜. 뭔가 전원일기? 그런 드라마 속에 온 느낌입니다. 야, 미쳤다, 미쳤어.
오늘도 이렇게 만달레이에서 하루가 끝났습니다. 이제 해도 지평선으로 지금 다 들어갔네요. 아, 좋네요. 제가 자연 이런 거 보는 거 좋아하는데 미얀마가 최적의 나라가 아니지 않나 싶습니다. 내전이 있어서 그렇지 정말 여행하기에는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네요. 짧게나마 만달레이 투어를 해봤습니다. 만달레이 떠나는 것은 좀 아쉽지만 그래도 여행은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내려가는 계단이 있었네. 너는 그러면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 끝. 이만.